집인데.
저도 말퓨만 파다가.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야.
전투에 나갈 준비나 하라고.
자, 모험을 떠날 준비는 됐어요?
아, 물론이지.
저는 하는 캐릭만 해가지고.
물론이지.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섬겨라, 섬겨라.
좋아.
재밌겠는데요? <laughs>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아니야, 세잉아. 세잉아, 저리 가.
삼, 이, 일, 요.
세잉아, 키보드 가.
전투를 시작한다.
앞으로.
자, 또 이제 난장판이 일어나겠지.
너 여기, 여기 은신 있다, 가운데. 가운데 은신, 뭐야, 이거? 세잉아, 안 보여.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아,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어?
잘가.
초갈이네. 아, 아니야.
라그나, 라그나로스 얘기하는 거야?
야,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이 치료가
난 요새 안
뭐 저기도 소냐가 있어.
최선인가?
되지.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저기도 소냐가 있어.
아, 아, 저거 먹고 싶어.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네? 뭐, 뭐 거야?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 은신이 있는데, 네?
후회.
저 위에 있는데?
내 검을
이, 여, 여기 켈타스 이상해. 여기 켈타스 이상해. 여기 켈타스 좀 바보 같아.
이 치료가 최선인가?
<laughs>
후회는 없다.
어?
어, 왜 렉이 좀 있지?
소냐, 일로 왜 왔어?
들어, 소냐 내려와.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내가 올라갈게, 그냥.
아, 도와주려고요?
어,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야, 한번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알려드립니다.
따자. 따.
핵탄두가 배치되는 중입니다.
고! 따, 소냐.
살,
아, 근데 왜 이렇게 렉 걸려?
그 방송 키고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방송 켜도 렉 안 걸려요.
잡았어, 잡았어. 쟤 죽을 거야.
이 결정에 동의한다.
핵, 이거 누가 먹냐? 소냐, 네가 먹을래?
배치 완료. 이제 핵탄두를 수집하십시오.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잠깐만, 켈타스 먹자.
오, 나약한 자는
성을 선택해라.
켈타스 이상해.
무너지는 법.
소냐, 이거 먹어.
어, 켈타스 이상하다고.
나 이거 켈타스 먹었지?
네.
전에 상대했다.
쏴, 이제.
먹어, 먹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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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좀 안쪽으로 저 건물 다 안 막지.
핵탄두가 모두 수집되었습니다.
아, 그렇네요.
라고 형님이 나한테 알려줬어.
아, 너의 군주가
어이씨.
안 돼.
만족한.
빼, 빼, 빼.
어떡해, 난 해봤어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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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그래, 내가 top line이 비어서 top line 있어.
울 뻔했네, 울 뻔했어.
비비비비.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야, 삼으로도 좋아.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오, 삼으로도 좋아. 스택 올라.
형 올, 형 두, 최소 둘 이상 올라왔어요.
아,
어, 형님.
아, 내 바람대로.
새로.
아니, 어.
나 퀘스트 완료했어.
형 여기 있다. 가줘.
가고 있어.
아니야.
살아와. 살아서 돌아와.
안 잡는 게 알지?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진짜.
망가진
누가 밀고 있니?
얘네, 얘네 좀 이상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뺐.
오, 살았다.
나의 결정은
이상한 애한테 죽지 마요.
어, 살았어.
예.
어, 살았어.
아, 저는 가봐야겠어요.
아, 어디 갔어?
나중에 봐요.
아이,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쏘잖아.
우리 핵은 어떻게 됐죠?
봤어?
어, 쌤.
괜찮아, 괜찮아. 코끼리 잡아.
누가 내 자리를 넘보느냐.
잡았어.
잡았어.
좋았어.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잘했다.
잡아, 잡아, 잡아.
아무도 달라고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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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라그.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죽을 거야. 라그 안 죽었다. 눌렀다.
안 되지?
눌렀다.
에이, 다 죽였는데.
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나갑니다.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팔 초인데 얘네들 이거, 이거 먹었어요. 이쪽, 이쪽, 이거 오른쪽, 오른쪽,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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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응.
누가 내 자리를 넘보느냐.
그래, 것 같아.
좋아.
핵탄두가 준비되었습니다.
저 가짜잖아.
수집하십시오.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
공 때려. 여기에 미드에 있는 거. 또 가요.
야, 끌고 왔으면 좀 잡아봐.
크리살톡.
미드에 있는 거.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핵탄두 수집 완료.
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두 개 두 개 노나 먹었나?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위에 핵 떨어진다.
난 물러나게.
우리 핵 두 개나 왜 들고 있, 왜 들고만 있어?
핵
좀 쏴야지.
핵 끝났어요.
끊었어.
오!
어? 끊었어. 나 미드 간다. 밀고 핵 쏴. 밀고 핵 쏴.
아우리엘을 한, 그,
쏴, 쏴, 쏴.
핵 쏴.
아, 아, 미쳤어. <laughs>
핵 다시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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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핵 끊기면 없어져요. 그냥 진짜.
저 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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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그 핵 들고 있어.
여러분, 핵 쏴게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 톱도 막아야 되는데 한 명만 가면 안 될까?
잠시만요. 어, 예, 락이, 락이 공친 거 아니에요?
어, 용파. 와. 아우리엘. 뒤에 아우리엘, 씨.
네.
아니, 라그나로스가 핵을 들고 있는데 왜 라그나로스로 안 까?
약을 쌌어요.
그러니까요. 핵 들고 있는 애를 까야지, 왜. 빨리 쏴, 쏴, 쏴. 먹고 쏴, 빨리.
네, 싸요, 싸요.
먹고 쏴.
지금, 여기,
쏴,
지금 쏴, 쏴.
여기다 싸요, 여기다가.
빨리 쏴, 쏴, 쏴.
쏴.
아, 뭐해.
더
여기다 그냥 싸요.
호영이 씨, 호영이 씨, 호영이 씨, 호영이 씨 해야지.
아우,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쌀할 때 쏴야지.
핵탄두가 곧 도착합니다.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빽빽.
참.
이 결정에 동의한다.
예, 에헤헤. 이게 암살자지.
핵탄두를 수 있습니다.
이게 암살자지.
이 시기가 배지우가 나한테 알라라크 그냥 싸움을 갔다.
알라라크 신났어. 알라라크 신났다. 용파, 용파.
블루 그냥 핵이에요. 핵.
위에 거 줘버려.
블루 핵. 블루 핵.
위에, 위에 거 줘버려.
어? 해?
블루 핵.
어, 해. 네네네네네네네.
태우고 천천히 쏴요. 오는 거야.
왜 위에 있다는데 왜. 나 팀에게 버림받았어. 아까 전에 내가 삼으로 잘라먹고 기습해서 한타 이기고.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밑으로 엄청 와요. 저 위에서 쏘고 바로 올게요.
미드로 와요.
야, 난리다 난리. 우리 삼으로 왜 저쪽 삼으로 삼으로보다 먼저 죽어?
아이,
우리 왼쪽 아래에 있는 타워 그거 먹
이거 잡아야지 뭐해. 잡아야지.
아무런 감흥이 없어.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
누구야? 저거 처치하자.
나 용캠 먹어야지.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길이다.
누구야? 내가 먹어줘.
네.
아니야.
네?
아니야. 다 했어.
내 검은 피를 갈구한다.
은신이 우리 따라다닌다. 누, 누, 나 같이 가. 은신이 옆에 붙었어.
아이고, 잘못, 빨리 빨리 도, 도망쳐요.
내가 갔어. 나 왔어. 어딨어 어딨어. 저 뭐야? 쟤 우두머리 먹었어?
아니, 제가 뭐, 아, 건, 아니,
우리도 우두머리.
아니야.
지나가다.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 우리도 아니구나.
조용히 형.
내 바람대로.
가자.
위에 안 잘라 먹어?
탑을 줬어.
다 빠졌잖아.
얘라도 뭐, 이거 캡처하는
잡았다. 밀자. 아, 뭐야. 삼으로 왜 이렇게 약해? 저 분신 왜 이렇게 약해? 왜 한 방에 죽어?
그, 미드.
어.
네, 가요.
핵탄두가 배치됩니다.
잘라 먹자.
뭐 한 명 남아있어요. 또 남아있어요.
라그.
어, 캔터스 없어요.
그래요. 귀여워.
나무공이요.
핵탄두 배치.
와,
모두를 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와, 씨.
핵이요 밑에 핵. 저기 호영이 형이 핵 먹고
리, 리리 그냥 켈타스 이겨버려. 물, 물인가?
누나는 위에 가서 도와줘.
야, 나 퀘스트 두 개 다 완료했어. 흥했다.
조금만 더 버텨.
어, 먹었어, 먹었어.
아, 먹었는데, 먹었는데, 리리가,
이제 살아, 이제 살아, 이제 살아. 이걸 리리가 사, 살았어, 살았어. 달려, 달려.
리리가, 리리가.
어, 무슨 산책, 산책하는 것 같아. 되게 평화로워 보여.
미소 뭐야? 미소 뭐야?
<laughs> 둘이 산책하는 것 같아.
자, 밑으로 뛰어. 여섯 시.
여섯 시.
방금은 꽤 불쾌했다.
여섯 시로 가요? 아,
너는 못, 너는 못
아니,
저, 저는 못 먹,
들잖아.
숨어있다가, 숨어있다가 애들 다 내려오면은 위에다 쏴버려요.
이 결정에 동의한다.
네.
형, 고영이 형, 거기서 죽든지 시간을 좀 끌어봐요.
근데 바깥쪽 거 먼저 먹을게. 어, 니가, 니가 바깥쪽 거.
형, 내가, 내가 바깥.
어.
어.
핵탄두 수집 완료. 핵미사일을 무장 중입니다.
내 바람.
오케이. 쏘러 가자. 보쪽에 쓰자.
핵탄두가 모두 회수되었습니다.
온다. 라그나로스 온다. 너랑 나랑 둘이면 하나 잡겠지?
아니, 형, 잡는 게 아니고 얼른 쏘죠.
아, 내 바람.
형, 뒤에, 뒤에.
복수는 나의
잡았어, 잡았어.
저, 탑, 탑에다가 쏘고 올려놓을게요.
형, 이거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아유, 뭐야. 언제 다 왔어?
아이, 미안하다.
우리 편 뭐 했어? <laughs>
우리 편 뭐 했어? 남 탓하지.
우리 편 뭐 했어?
한 마저 깨고 갈게요, 그냥.
아니, 나 귀환하고 있어. 말을 듣는 게 아니야.
켈타스는 땄는데. 아이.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어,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저기. 어, 잘랐어, 잘랐어.
미리 내려와요.
빠져주세요.
핵 잘랐어. 오.
빠져주세요. 어, 여기다.
오, 이호영 살았다. 이호영 살았다.
저 핵은 뭐야?
저? 쟤 그냥 쏜 거 같은데?
얘기요.
내 복수를 미룰 순 없.
우리 얘기요.
뭐 이런 건가?
저쪽 삼으로 핵 쏜다.
나의 결정은 절대적.
어, 핵 안 쏴?
여기다 쓰기 아까워.
올 때까지 기다릴게.
개, 세, 두세, 해 두 개. 가서 잡자.
승천의 사슬에 따라.
형, 걔, 걔 죽었어요. 쌤, 쌤, 쌤,
오케이. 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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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파.
좋아요.
나 뜨거, 이거, 이거 뜨거.
죽어라. 우두머리, 우두머리, 우리 우두머리. 쟤 다 죽었어. 우두머리, 우두머리.
가운데 거요, 가운데 거.
핵 배치가 진행 중입니다.
아이씨, 핵, 핵 꺼져.
아, 귀 하나 와요.
응.
피가 네, 이만이다. 칠십이다.
나, 나 밑에 핵 먹고 갈래.
야! 내가 먹어볼게요.
보고드립니다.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그래요.
중앙 거를 부탁해요.
보고 종료.
좀, 야, 너 하지
먹었어? 나. 어, 뒤에 붙었어.
핵탄두 수집 완료.
뒤에 은신 붙어. 뒤에, 뒤에, 뒤에.
핵미사일을 무장 중입니다.
거기 바로 거기 있어.
핵탄두 수집이 끝났습니다.
먹었어, 먹었어.
다음 배치를 준비합니다.
어, 보다 많아, 많았다. 살았다.
자, mid, mid, mid 한타 유도. 한타 유도해서 밀자.
애들 우주한테 가지 않아?
다 모여요, 우리. 아, 삼으로 어디 갔어?
아, 우주한테 가야지. 애들 다 우주한테.
어, 우린 미드 밀자.
어, 그래? 미드 밀자.
어. 미드 핵 두 발 조준해봐. 한, 한 명 먼저 쏘. 에이, 씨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삼으로, 삼으로 값진 죽음이었다.
아니, 씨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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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뒤에 붙었다.
어, 용파, 씨. 안 돼, 우리 다 죽으면 안 돼. 사나, 사나? 이거 사나?
어, 뒤에 은신 붙었어.
<laughs> 또 산책하는 것 같아.
또, 또 산책, 또 산책.
산책한다, 진짜. 어, 되게 평화로워 보여.
안녕. 어?
살려줘, 살려줘. 사, 산다, 산다, 산다. 살았다.
우와!
우와, 집에 돌아왔다.
오!
핵채집하고 돌아왔어.
의리의 힘.
집에 돌아왔다.
아, 아프다.
간다, 간다. 잡아먹는다. 저 켈타스 물어야지. 칠 초. 살았어, 살았어.
어, 나 죽었네. 빼, 빼, 빼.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이제 다 잡을 거야.
아, 진짜, 진짜 저,
오케이, 오케이.
완료 예정 시간이 계산.
우두, 우두.
자, 흩어들어 하나씩.
북쪽 우두. 아, 북쪽 우두 먹는 게 낫지 않아?
일 분 남았어요.
에이씨. 이 북쪽 우두도 난데 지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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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나 핵 가지고 갈 거야.
여기, 여기, 요 밑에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음.
소냐야, 어.
수집을 시작하십시오.
내가 밑에 바로 쏜다.
난 미드 간다.
언제든 발사하십시오.
이십 초 있으니까 바로 쏠 수 있을 거야.
나는, 나는 지금 노바다. 여기는 노바.
수집 작업 완료. 핵탄두가 모두 장전되었습니다.
전 위에다가 쓸게요.
자, 맛집 탐방, 맛집 탐방. 자, 애들 부활했다.
상대 소냐 궁 빠졌어.
야, 라그 그냥 잡아, 씨. 그냥 잡아, 씨. 그냥 잡아버려, 씨.
안녕하세요.
그냥 핵가, 씨. 야! 오우씨. 살았어, 살았어. 씨, 잡았다.
아, 이런, 이런.
와, 수고요. 굉장히 흥했다. <laughs> 되게 왁자지껄 하면서 깼어. 와, 엠브이피다. 나, 나 쌈, 쌈꾼만 했어.
아, 나 가족 사진 못 찍었어. 내가 빠졌어.
야, 저거, 쟤 왜 라그한테 자리 양보했냐?